귀여워. <laughs> 맘에 들어? 뭐야? 오, 망또, 오쓰리. 헤헤헤. 네, 진짜 진짜 사이 좋다. 그치? 귀여워. 아이, 신났어.
R, 가, 개, R.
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, 이거. 가자, 얘들아. <laughs> 안녕, 안녕. 이게 뭐야? 여기 어디야? 어서라, 여기 어디야? 와! 아이, 마음에 들어. 망또! 오, 망또 벌써 view 구경하는 거야? 오, 망또, 오쓰리, 아, 새 아파트야. <laughs> 안방이랑 하고. 오솔아, 거기는 여기 드레스룸이랑 화장실 있는 데야. 아, 집 구경하는 거 봐. 귀여워 죽겠어. 어디 가요? 망또 바로 어디 볼까? 거기 화장실이야. 좀 웃기지? 아, 여기 현관이고 망또 현관이야. 오솔아, 거기는 작은 방이야. 우리 여기 서재 놓을 거야, 여기다가. 또 view 구경할 거야? View 한 번씩 다 봤어? 아, 귀여워. <laughs> 오솔아, 거긴 공용 다용도실. 여기 오솔이 집이에요, 이제. 오솔이 집. 헤헤헤. 망. 앉아라니까 왜 누워? 앉아, 앉아. 오솔이 앉아. 오. 분수 나온다, 분수 나온다. <laughs> 오, 망고, 어이쿠. 옳지. <laughs> 사랑이도 가자.
뛰어내리려고?
사랑이 밖에 뛰어내릴 거야? 뛰어내리면 안 되는데, 사랑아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맘에 들어? 귀여워. <laughs> 맘에 들어? 사랑이도 맘에 들어? <laughs> 에이, 좋아. 새 집이에요, 했어. 아니, 만지면 안 돼, 지지. 아, 귀여워. 사랑이 방방이야. 아이, 재밌어. 사랑이 방방 엄청 뛰겠네, 여기 오면은.
이 사람이 물.
<laughs> 물 있어, 물.
진짜네.